이 시간에는 바로 요한복음 2장 19절부터 22절 말씀 가지고 우리가 19절 말씀에 나온 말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곧 사흘 동안에 일으키는 그 성전 우리가 말씀을 나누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의 의미는 어떨 것인가? 우리는 이미 성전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의 의미는 생명입니다. 생명 같은 그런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서 광야 40년 길을 살아갈 때에 바로 나온 지 3개월 만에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시내산에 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막, 곧 성전, 지금은 교회가 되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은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이뤄나가고 시작하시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아시는 것처럼 성막 안에는 법궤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법궤는 궤와 위에 속죄소가 같이 덮여져 있는 법궤가 있어요. 바로 그 법궤를 지성소 안에 두고 바로 휘장을 가리고 1년에 한 번씩 제사장에 들어가서 예배하게끔 되어져 있죠. 그런데 바로 이 지성소 위에 무엇이 임하게 되어지냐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그들에게 같이 있음을 보여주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행진할 때 가장 먼저 앞서갔던 것이 바로 이 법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이 성막이 따라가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성전은 우리가 새벽에 말씀 있는 것처럼 바로 솔로몬 시대에 와서 바로 예루살렘에 그들이 안착하고 나서 성전을 짓게끔 되어집니다. 네, 바로 그 성전은 화려한 성전이 되어지고 있고 바로 다윗은 이 성전을 질 것을 미리 준비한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그들의 삶의 시작이 성전과 같이 시작되어졌고 바로 성전과 함께 움직였고 성전과 함께 안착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삶의 중심에는 성전이 있고 바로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래서 이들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마치는 것이 바로 이들의 삶이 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런 중심이 되어지는 그 성전을 우리가 에스겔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멸망을 시켰죠.
바로 바벨론에서 이들은 멸망당하고 그 성전은 불태워지고 성전 안에 있던 모든 기물들은 바벨론으로 옮겨가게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들은 바로 성전 예배가 이제는 사라졌고 성전 중심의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곧 우리가 50년 후에 다시 돌아와서 바로 성전을 세우게 되어지지만 그 성전은 솔로몬 성전보다 못되었고 그에도 여전히 바로 그 성전의 그 기능들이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 시대에 등장하는 성전은 바로 헤롯에 의해서 건축되어진 그 성전. 바로 이 성전은 우리가 약 바로 한 80여 년간 건축되어졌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 오늘 이 성전에 대한 비유를 나올 때는 건축한 지 46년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돌아오시고 난 후에도 이후에도 성전이 건축되어졌고, 그런데 완성된 성전은 바로 7년 동안만 있게끔 되어진 한전은 또 한번 무너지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성전의 기능이 되어지지 못할 때 바로 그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이 되어지지 아니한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이 하나님이 계셔야지 성전이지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성전이 되어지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보면 바로 이 성전에 일어난 그 사건들은 우리가 13절부터 사실은 연결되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13절부터 연결되는 그 말씀은 어떤 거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바로 성전에 들어가는데 성전에 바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책찍을 만들어서 송과 양을 내어 쫓으면서 돈 받고 사랑을 쏟으면서 오늘 할 말씀이 뭐냐면 바로 이 성전은 내 아버지의 집이라는 거죠. 내 아버지의 집인데 너희가 그렇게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책망하는 가운데서 오늘 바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그 말씀하고 계시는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바로 이 말씀이 유월절에 가까워서 유월절에 올라가서 이루어진 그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왜 요한은 굳이 유월절에 그 단어를 밝혔을까 생각해 봐야 되죠. 그냥 우리는 요한복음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예루살렘에 올라간 사건을 세 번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바로 예루살렘에 올라간 건 마지막 십자가 지실 때 올라간 사건으로 한 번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절기에 맞춰서 올라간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그 절기와 함께 이러한 그 사건들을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기가 얼만큼 중요한가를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번은 예루살렘에 가야 되죠. 어느 때냐면 유월절날 가야 되고, 우리가 맥추절날 가야 되고, 마지막 수장절날 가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필히 올라가야 될 그 절기는 어느 때냐면 유월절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올라가셨다. 여러분, 그럼 유월절에 왜 초점을 맞춰져 있을까 생각해 봐야 되죠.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초점을 맞추면서 요한이 전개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말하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요한복음의 특징이 뭐냐면 몇 번 말씀드렸지만 생명에 관한 거예요. 생명. 살리는 거예요. 생명. 그래서 생명, 생수, 바로 여기에 초점을 맞춰주고 있어요. 그럼 유월절에 나타난 특징이 어떤 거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희생된 동물이 있습니다. 뭐냐면 양이죠. 바로 양을 잡아서 바로 문 좌우설자 인방에 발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말씀드렸죠. 양을 어디서 죽인다고 그랬습니까? 문지방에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문지방에 죽이기 때문에 양의 피는 문의 전체가 다 발라지는 거죠. 바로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양의 피가 흘린 곳에는 뭐가 있습니까? 사는 것이죠. 생명이 있는 거죠. 바로 살리는 것이 있는 거죠. 그래서 유월절은 바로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되어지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되어질 때 그 중점에는 뭐가 있냐면 바로 생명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살리는 역사, 죽음에서 살아나는 그 역사가 있게끔 되어지죠. 네, 바로 예수님께서 유월절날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시거든요. 네, 바로 요한은 이걸 가리켜서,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뭐라 얘기합니까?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어린 양. 바로 그 양은 성전에 쓰여지는 제물의 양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조급해서 말하면 유월절에 쓰여지는 양이에요. 바로 그 양처럼, 또한 더 나아가면 대속죄에 쓰여지는 양처럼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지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죽음으로 나타난 형상이 무엇입니까? 살리는 거잖아요. 다시 살아나는 거죠. 생명을 얻는 거죠. 바로 유월절에 생명을 얻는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바로 이렇게 생명을 얻는 그 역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바로 유월절날 성전에 들어갔다 얘기합니다. 그럼 성전의 역할은 어떤 역할이 되어져야 되죠?
생명을 얻는 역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그 예배하는 곳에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영광의 생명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바로 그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유월절에 성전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건들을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유월절을 지나면서 바로 유월절 저녁에 뭐가 됩니까? 무교절이 되어져요. 바로 거룩한 예식이 되어지죠. 누룩을 다 제하고 바로 누룩을 넣지 아니하는 그 빵을 먹는 그 삶. 바로 우리가 생명을 얻은 사람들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져야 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얻는, 거룩함을 살아가는 바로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룩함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그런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들어가 보면 바로 이렇게 생명을 얻어야 될 그 성전에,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그 성전에 어떻게 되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바로 읽지 않았지만 13절 말씀에 같이 보면은 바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있었다 얘기해요. 그러면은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왜 있었는가를 알아야 되죠. 왜 있었겠습니까? 왜 있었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성전에 나올 때는 뭘 갖고 와야 돼요? 제물을 갖고 나와야 돼요. 그 제물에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 있어야 됩니다. 돈이 있는 자들은 소, 못한 자는 양, 그보다 못한 사람 뭐 가져야 돼요? 비둘기. 두 쌍을 가지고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 가지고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 성전에 가져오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 되어야 됩니까? 흠 없는 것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유월절이 시작되어지면 유월절 14일 전부터 바로 제사장이 뭘 하냐면 바로 그 동물을 구별해서 흠이 없나가 조사를 해요. 조사해서 14일 동안 보관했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람 전부 다 예루살렘 모여 사는 건 아니죠. 멀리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도 있고 멀리 더 멀리 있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그럼 그곳에부터 뭘 가져오지 못해요? 제물을 가져올 수는 없겠죠. 바로 이들이 가져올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돈이었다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들이 와서 그 돈으로 제물을 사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요. 그런데 그 제물이 파는 곳이 어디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얘기합니다. 네, 바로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팔려지는 그 제물은 바로 제사장들이 공식적으로 인정해요. 뭐냐면 흠없다, 깨끗하다 인정을 해요. 근데 그 인정함 속에는 무엇이 있느냐면 바로 이것을 파는 사람들과 제사장과 뭐가 있겠습니까? 결탁이 있겠죠. 결탁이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인정해 준 것으로 얼마의 돈을 받게끔 되어주겠죠. 그럼 여기에 있는 것이 모두 흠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제사장이 그렇게 인정할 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도 있었죠. 왜냐하면 이들이 오려면 니산월에, 그 유월절에 들어있는 니산월에 하나님 앞에 성전세를 내게끔 되셨어요. 그것이 반세겔을 내거든요. 근데 그 반세겔은 반드시 유대에서 정한 은으로 만든 세겔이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 집에 누가 하고 있었습니까? 로마가 하고 있었어요. 그럼 로마의 화폐를 가지고 있죠. 근데 로마의 화폐를 가지고 성전에 드리면 안 받아요. 그걸 반드시 세겔로 바꿔야 돼요. 바꿔요. 이제 바꾸는 과정 속에서 폭리를 취하게 되어지고, 바꾸는 것, 그 바꾸는 삶 중에서 얼마의 돈을 또한 제사장에게 상납하게끔 되셨어요. 그러면은 바로 양이나 재물들을 파는 사람들이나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에 걸작되어 있다면 성전의 기능은 잃어버린 거죠. 뭐냐면 성전은 장사의 수골이 되어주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아무리 성전이 화려하다 할지라도 그 기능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그것은 뭐가 됩니까? 성전이 아닌 거예요. 하나의 건물에 불과한 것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그 삶들을 잃어버리면 나는 성전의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기능들을 잃어버리면 그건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건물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래요. 왜냐하면 어느 장소든지 진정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하는 곳에는 누가 있다? 주님이 있고 그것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예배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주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는 뭐랍니까? 바로 이것을 내어 쫓으면서 내 집은 이 성전은 내 아버지의 집이고 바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었다는 거죠. 아버지의 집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버지의 집이라는 얘기 무엇입니까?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영광을 얻으셔야 되는데 너희는 그 영광을 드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겉 모양은 뭐가 있습니까? 성전에서 겉 모양으로 예배를 해요. 거룩함을 드려지죠. 그러나 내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 썩어 있는 것이죠. 내면은 상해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겉에 화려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정말 진실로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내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삶이 되어줘야지 바로 살아있는 성전인 거예요. 생명 있는 성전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잃어버리면 뭐가 됩니까? 성전이 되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를 이뤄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바로 이들 내어 쫓길 때 바로 이들이 예수님 앞에 표적을 구하죠. 바로 그럴 때 바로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이 성전을 헐어봐라. 46년께 세웠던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만에 성전을 세우리라. 결국 이 성전을 지금 46년 동안 건축하면서 화려하게 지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집을 세우겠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그 성전은 누구다? 오늘 말씀에 보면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곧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그 성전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의 진정한 성전은 누가 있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바울 사도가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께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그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겉으로 예배도 하고 찬양도 하고 헌신도 하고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겉모습으로 나타나는 그 예배, 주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바리새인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아. 또 뭐라고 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그래요. 그럼 진정코 주 앞에 살아있는 성전을 세워나가는 자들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얼만큼 역사하고 살아계시는 그 성전을 만들어 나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예수님은 그 성전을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자기 몸으로, 곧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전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그 성전을 통해서 완벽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새로운 성전들을 경험하는 자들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께 주시는 성전의 그 생명을 회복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성전의 그 기능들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생명의 능력을 회복하고 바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삶이 마지막까지 우리가 걸어갈 그 삶이에요. 우리는 요한복음 마지막에 무엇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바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얘기해요. 그럼 이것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당부하는 그 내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가 있습니까? 모든 양은 누구의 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양, 하나님의 양. 그 양을 먹이고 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 양을 먹이고 찰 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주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주님의 은혜로서 그 양을 먹이고 살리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베드로에게 당부하는 것이 마지막 무엇입니까? 너희는 살리는 그 사역을 하라는 거예요. 죽이는 사역을 하지 말고 살리는 사역을 해라.
바로 너는 한번 죽음을 경험했지 않느냐. 주님을 부인했던 그 경험이 있지 않느냐. 근데 그 경험 속에서 다시 한번 모든 백성을 살리는 사역, 생명을 올리는 그런 사역을 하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살아가는 그 삶은 내가 먼저 살아가는 그 삶이 되어야 되고 또한 내가 살리는 사역을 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혼을 얻으시고 마지막 그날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